저는 요즘 블로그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1000명이 넘었지만 시청 시간이 4000시간이 안 맞춰져서 수입이 안 생기고 해서 별로 재미없어져서 저는 요즘 또 하다 보니까 전자책이 좋다 해서 또 전자책을 한참 썼죠. 그랬는데 전자책도 한 몇 주 됐는데도 겨우 하나 팔렸습니다. 그래서 또 유튜브를 공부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블로그가 티스토리가 블로그가 괜찮다고 그래서 저 요즘 블로그를 도전했습니다. 근데 진작에 네이버 블로그는 있는데 별로 활용을 하지 않고 제가 모종, 씨앗 이런 것들을 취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글만 몇 개 올렸는데 제가 요즘은 이거 죽어있는 네이버 블로그를 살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지금 열심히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올렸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올렸던 글에 죽어있기 때문에 살려야 되겠고 그곳에 광고를 붙여야 되겠다 이제 생각을 하고 전에 올렸던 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서 제가 찾아 들어갔습니다. 찾아 들어가서 전에 올렸던 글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수정을 누르고 저는 이제 화면을 두 개 켜놨어요. 전에 올렸던 글입니다. 이거 제가 모종을 취급을 해서 모종을 했는데 이렇게 씨앗 모종, 삼지구엽초 이런 것들을 했는데 제 것만 이렇게 올렸는데 누가 안 찾아와요. 광고를 안 했더니 여기만 올리고 태그도 이상한 거 해놨잖아요. 전자책 뭐 이런 거. 그래서 제대로 이제 수정을 하는 거 원예 재배로 하고 이 올린 거에 맞게 그래서 화면에 하나를 해놨습니다. 화면에 이렇게 제가 이거는 구글 문서입니다. 구글 문서에 메모장에 해야 되는데 메모장에 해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서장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거 키워드를 이렇게 모종에 대해서 저한테 이렇게 적어놓고 복사하기를 창을 두 개 띄우고 그래서 여기 그 전에 올렸던 거 전자책 틀린 건데 그 앞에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제휴 마케팅이라고 아시죠, 여러분? 젊은 분들은. 그래서 그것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건 설치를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설치를 모아가지고 이거 구글 문서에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모아놔가지고 이거를 복사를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 맨 밑에 글 맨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쫙 이렇게 하면 이거 제가 올렸던 것도 광고가 되고, 이건 템핑도 광고가 됩니다. 그리고 잠깐 <clears throat> 이 밑에 거는 안 복사가 안 됐네. 맨 밑에 것도 아무튼 간에 설치는 좀 변화가 없더라고요. 맨 밑에다 쿠팡도 하나 넣었습니다. 그래서 죽어있던 블로그를 살려야 되겠고, 누구든지 들어오면 하나라도 클릭하라고. 클릭을 보니까 다 저녁 때는 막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거 변화, 저는 지금 쿠팡을 보게 되면, 아니, 캠핑을 보게 되면, 캠핑을 보면 정지 먹었습니다. 실은 어부징이 걸려가지고, 어부징을 제가 이 재생에서 걸렸습니다. 재생에서 걸려갖고, 아, 참여에서 걸렸습니다. 참여. 그래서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딱 하는 순간 어부징에 걸렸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재미가 없어가지고 재미가 없습니다. 이거 정말 DBDB로 바꾸든지 해야지. 그래서 클릭은 되는데 100원씩 언제 벌고 있어요. 이왕이면 힘들게 설치하는데. 그래서 설치를 했습니다. 저는 설치 쪽으로. 설치 쪽으로 해가지고 쿠팡 클릭이 있고 재생이 있고, 재생도 있고, 재생도 얼마 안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거. 근데 그냥 이왕이면 설치를 해서 하나를 먹더라도 좀 크게 먹으려고 설치를 했습니다. 참여는 저 어부진 걸렸고, 다음에는 이제 리뷰나 구매 쪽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또 해볼까 하는데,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이쪽에 실은 여기 위에다 지난번에 잠이 안 와가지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근데 이렇게 이름을 안 쓰고 이렇게 링크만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의심하잖아요. 이게 뭐야 이러고. 그래서 이거 제가 오늘 설치도 이거 링크만 했는데 이게 뭐냐고 생각이 들잖아요. 또 위험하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하나하나 썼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라고. 그렇게 이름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무작위로 아무데나 클릭을 안 하잖아요. 좀 위험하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밑에 하나씩 옛날에 썼던 글을 하나씩 클릭을 해서 이렇게 수정을 들어갑니다. 수정을 들어가서 밑에 이거 밑에 쭉 내려서 그 맨 밑에 있잖아요. 이렇게 커서를 내리고 여기다 밑에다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기 한꺼번에 하나씩 하나씩 올리면 힘들잖아요. 쿠팡까지 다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막 제가 뭐든지 귀찮고 뭐 대충 하는 성격이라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도 이제 태그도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여기 밑에다 일하기 편하게. 그래도 지금 일이 많네요. 글이 하도 많아갖고 복사하기를 합니다. 복사하기를 해서 여기 태그 그 전에 했던 거 그 앞에다가, 왜 그러냐면 이게 씨앗식인데 엉뚱한 거를 해놨기 때문에 지우려고 하다가 그걸 안 지우고 100개 이상을 태그를 달아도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싹 달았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타고 들어오라고 이제 작전을 세워야 돼. 요즘 이 좀 블로그를 살려야 되겠다는 작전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딱 올렸더니 이렇게 딱 나왔죠? 근데 이게 반절밖에 안 나왔네요. 지금 뭔가 잘못됐습니다. 그러나 넘깁니다. 귀찮고 또 있으니까 어떻게 사람이 완벽하게 합니까? 이렇게 쫙 이렇게 내린 다음에 맨 밑에 또 조금 내려주고, 그 다음 이번 있잖아요. 네, 구글 문서입니다. 구글 문서에다 이렇게 해놨어요. 메모장에 해놓으니까 깝깝해서 숨막혀 죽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게 시원스럽게 구글 문서가 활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복사를 합니다. 그럼 맨 밑에 커서 갖다 놨던 데다가 오른쪽을 눌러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 봐요. 이렇게 길게 쫙 나오잖아요. 한 번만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다 모아 놓으세요.
그리고 또 그 밑에다 이렇게 태그 갖다 모아놨죠. 이렇게 해서 또 태그도 맨 앞에다 해놓고, 일단 제가 보니까 태그를, 키워드를 하나씩 정해서 키워드를 다 이렇게 해놔야 되겠더라고요. 만약에 삼성이다 하면 삼성에 대한 키워드, 이건희, 이재용 뭐 이런 식으로, LG다 그럼 뭐 구광모 뭐 이런 식으로, LG전자 이런 식으로 다 한꺼번에, 만약에 뉴스에서 삼성이 나왔다 그러면 삼성에 대한 키워드가 삼성을 해놓고 삼성에 대한 글을 쓰는 겁니다. 글을 쓰고 태그를 삼성에 대해서 달아 놓습니다. 얘기하면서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지금 너무 많아요, 일이. 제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날밤을 샜거든요. 이거 하려고 한번 그 세팅해 놓으면 이게 블로그가 가게나 똑같아요. 가게에 지금 물건 진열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진열하고 있는 거예요. 글마다 이게 가게인데 소홀히 하면 되겠습니까? 글도 엄청 많이 올렸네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올려갔는데도. 저 이거 스마트폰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실은 침대에 누워가지고 스마트폰으로 글을 올렸기 때문에 이게 태그고 뭐고 뭐 이런 거 없이 이래서 이렇게 한번, 일이 지금 내가 해놓고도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로그를 살릴까 하고 제가 내내 10명 하루에 들어오는 사람이 10명, 20명, 50명, 뭐 100명도 안 넘었습니다. 계속. 그래서 뭐 이 블로그 별로 돈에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신기하게 지난번에 TV에서 뭐 연습곡 한다든지 뭐 한다든지 이런 거를 그냥 그 자리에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찍어가지고 올렸더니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시청률이, 아니 조회 숫자가 <laughs> 400명이 넘어갔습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제가 용기를 얻었습니다. 아, 이거구나. 아, 예. 아무튼 간에 어떻게든지 조회수 올리는 게 수잖아요. 그냥 아주 그냥 죽은 아들 불알 잡고 있는 격이었어요. 저희 지금 이게 대책이 안 서가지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니까 희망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TV에서 재미있는 거 나오면 그냥 찍어서 그냥 올리세요. 사진 팍팍팍팍 찍어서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저작권에 접촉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TV에 나오는 거 사진 찍어서 올리고, 동영상은 제가 옛날에 해보니까 동영상은 저작권에 접촉이 되더라고요. 근데 사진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TV에 나오는 드라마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큐라든지 이런 거 나오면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또 거기다 글 쓰면 되는 거예요. 글을. 내가 글 쓰는 재주가 없고 게을러가지고 글 안 썼습니다. 그냥 제목만 하고 제목만 썼어요. 그런데도 조회수가 늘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씨앗하고 이거 취급을 해서 별로 그래서 인기가 없습니다. 실은 유튜브도 그렇고 뭐 지쳐갑니다. 저도 유튜브나 네이버 TV도 돈도 4,000원 됐어요, 수입이. 그리고 뭐냐면 티스토리 뭐 블로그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네, 머리가 쥐나는 것 같아요 지금 저 정말. 그런 티스토리 신청만 해서 가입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웹마스터 도구 가입을 해서 그 다음에 저기 사이트 맵이라고 그 제출하라고 했었고, RSS도 제출하라고 하고, 애드센스 승인 절차도 받아야 되고, 그래가지고 머리가 쥐나서 며칠 동안 저 진짜 머리가 쥐나가지고 힘들었어요. 근데 티스토리를 하다 보니까 뭘 해야 되냐면 워드프레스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어차피 애드센스 신청을 하는데 애드센스는 구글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워드프레스 애드센스 따로 신청하고, 그 다음 티스토리 애드센스 따로 신청하고, 그 다음 우리가 하는 유튜브도 따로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젊잖아요. 저보다는 컴퓨터도 잘하고, 그러니까 티스토리보다는 워드프레스, 구글 워드프레스를 가입을 해서 워드프레스를 신청을 해보세요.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구글이 한 가지 비밀인데 티스토리도 싫어하고 네이버도 싫어하라고 합니다. 어차피 구글이 다 먹으려고 <laughs> 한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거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요즘 유튜브가 대세잖아요. 그러듯이 지금 구글이 네이버하고 싸움이 벌어진 것 같은데, 근데 구글 장난 아닙니다. 워드프레스 뭐 좀 하려고 하면 돈 내라고 했었고, 어우, 난 진짜 그렇게 해서 제가 연구를 하면서 저 밤이면 밤마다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한테 비밀입니다. 비밀을 지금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오투잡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공부한 거를 제가 글을 씁니다. 이거 제가 잘 알아서 글을 쓴 게 아닙니다. 제가 몰라서 공부하면서 제가 연구한 거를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책을 올렸습니다. 전자책. 티스토리 가입 및 기본 설정, 이거 제가 공부한 겁니다. 어젯밤에. 템핑 자동 세팅 노하우, 이것도 공부한 겁니다. 구글 사이트 등록 시스템 등록 노하우, 뭐 이런 식으로 실험, 아직도 제가 글은 썼지만 아직 파악 못했습니다. 저 솔직한 걸 좋아해요. 그 다음 티스토리 수익형 블로그 세팅 방법, 아직 저 잘 몰라요. 위드프레스 수익형 블로그 최적화, 이런 것도 다 제가 공부한 거예요. 블로그 애드센스 광고 넣는 노하우 공부를 했지만 아직도 저 머리가 쥐가 나서 잘 몰라요. 블로그 <laughs> 키워드 찾는 노하우, 그때는 제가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괜찮죠? 이건 뭐 장수 많지 않습니다. 장수가 5장, 6장입니다. 그래도 내가 그날 밤에 고생을 했기 때문에 10,000원을 올렸습니다. 10,000원은 가치는 있습니다. 근데 팔리지가 않습니다. <laughs> 오늘 그렇지만 제가 지금 이 번호를 써야 돼요. 아, 이거 수정. 이게 지금 24번째입니다. 이렇게 번호를 써놔야지 나중에 숫자가 많이 쓰게 되면 이게 헷갈립니다. 저도 그래서 헷갈려 가지고 이렇게 번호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책을 여기다 그럼 24, 24 이렇게 1번부터 싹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데 여기만 해놓으면 안 됩니다. 여기만 해놓으면 손님이 이제 주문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다운로드가 받아졌잖아요. 근데 지금 저도 이거 번호를 매겨야 되는데 이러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했더니 이거를 PDF 다운받기 전에 번호를 순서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야, 여기는 1번 여기 다 1번 써있지? 이걸 다 수정할 겁니다. 이 번호대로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순서대로 다시 PDF를 다시 다운받아야 돼요. 실은 이 번호를 삽입하려면 이 번호를 어떻게 삽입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까 아이디가 떠올랐습니다. 이건 다운로드 받기 전에 번호를 세팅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제가 다시 말씀해 드리면 제가 문서에 이렇게 구글 문서라고 했죠. 구글 이렇게 문서 들어가면 구글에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보면 우리 딸이 가르쳐 줬습니다. 문서라고 있습니다. 문서를 클릭해서 클릭하면 이렇게 글 쓰는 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를 클릭하면 새로운 글을 쓸 수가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이제 글 쓴 게 여기 있습니다. 다. 이 구글은 좋은 게 글이 사라지지가 않아요. 글 쓰다가 우리 글 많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다 짜잔 제 책 글 쓴 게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거 쓸 때 번호를 매겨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등록할 때 이거 지금 번호가 없는데 각 출판책 등록하는 노하우 이 방법 이게 글 쓰다 말았는데 한번 노하우를 쓰고 여기 잠깐만요. 잠깐 내려놓습니다. 아이고, 이게 몇 번인고? 이게 몇 번인고? 각종 지금 제가 번호를 찾으려고 잠깐 내려놨습니다. 죄송합니다. 각종 이거 여기가 13번이라고 딱 써있잖아요. 13번. 여기 책, 저는 오토잡을 활용하는데, 오토잡 활용하는 이유가, 잠깐만요. 이게 엉뚱한 걸 했구나. 아, 참말로. 아이고, 이 번호 하나 매기는 거에 힘들어하네. 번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파일로 들어가서, 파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PDF 문서라고 있죠. PDF 문서. 제 번호를 바꿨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습니다. 다시. 지금 다시 다운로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컴퓨터, 제 거 컴퓨터로 가보면 다운로드가 안 됐나? 안 됐나 보네. 왜 안 오는 게야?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주려고 제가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데 안 오네요. 참. PDF 파일을 지금 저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안 오고 있습니다. 뭐가. 파일이 왜 안 올까? 여러 가지 여러분한테 보여주려니까 일단 안 오네요. 제가 저장을 했는데, 응? 파일이 넘치나? 왜 안 오는 게? 희한하네. 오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 이렇게 PDP 화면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는 이렇게 다운로드로 받았는데 다운로드 여기 창에 가면 이렇게 와 있어요. 이렇게 번호가 매겨졌죠? 여기 13번 번호가 이렇게 번호가 매겨져서 제가 새 폴더에다 모아놨는데 아까 여기서는 이제 지워야 되겠죠? 같은 거 안 되니까 각종 전자책, 각종 출판사를 찾으면 됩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찾으려니까 이게 수십 건이면 힘들죠. 지금도 찾으려니까 번호가 안 매겨졌으니까 찾기가 어렵죠. 각종 뭐야? 각종 책 여기 이거네요. 이거는 이쪽으로 뺍니다. 빼서 이거는 삭제를 합니다. 이렇게 삭제. 버리겠습니까? 네, 버립니다. 버리고 버립니다. 일단. 그리고 번호 이것도 두 개면 하나 버립니다. 헷갈리니까 버리고, 뭐야, 파일이 열렸다고 하니까 여기 PDF 파일을 일단 닫아요. 이걸 닫아야 됩니다. 그래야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하나는 버립니다. 두 개 있는 것 중에 하나 버리고 하나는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럼 번호가 매겨진 여기가 나와 있죠. 번호 매겨진. 이제 이거 지금 작업을 다시 해야 됩니다. 이거 다 삭제하고 다시 하나씩 하나씩 다운을 다시 받아서 번호 매겨서 다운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1번부터 이렇게 쫙 순서대로 다시 정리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야 이제 이거 못 찾습니다. 아까도 그 하나 찾는데도 힘들었잖아요. 그래야만 이 정리, 그래서 여기 오투잡에서 몇 번이 팔렸다. 이렇게 딱 보면 몇 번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번호를 제가 책 쓴 게 지금 많이 있는데 이거 책 제목보다는 제목을 말하면 번호를 빨리 체크를 해서 번호를 쫙 체크를 해서 여기서 찾아가지고 고객한테 보내야 되는 것 같아요. 아셨죠, 여러분? 오늘 유익한 정보 제가 많이 드렸어요. 제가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도 제가 지금 한 3주째 티스토리 블로그, 워드프레스, 네이버 블로그는 제가 옛날에 했던 거기 때문에 뭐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글만 올리고 올렸던 글에 오늘은 지금 수작업으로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이것도 블로그 자동으로 여기 삽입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일단은 제가 이거 싹 올려보고 하는 데까지 하고 또 자동으로 하는 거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동으로 하는 거는 여기 요리 들어가라고 합니다. HTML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걸 어떻게, 이거 다음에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은 약간 머리가 복잡하니까 이거만 일단 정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제 채널에 많이 찾아오세요. 제가 이제 좋은 정보 많이 드릴게요. 유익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